딸아, 내 결혼식엔 어머니가 없었다. 내가 스물한 살일 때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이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나이가 마흔여섯이었다. 올 것 같지 않았던 마흔여섯이 나에게도 왔다. 누구나 예고 없이 세상을 떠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자 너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미루지 말아야겠다 싶었다. 나는 지난 이십여 년간 증권업계에서 애널리스트로 일하며 수없이 많은 부자의 탄생을 지켜보았다. 무리한 투자로 하루아침에 가난해지는 사람도 보았다. 나 역시 돈을 모으고 불리며 잦은 실패를 경험했다. 이십 년 넘게 살다가 엄마와의 추억이 떠올라 힘들다는 이유로 사억에 급하게 판 대치동 아파트는 지금 이십억이 넘는다. 너의 돌잔치 축하금을 넣어두었던 베트남 펀드는 미국발 금융위기 여파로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다. 돈을 잃은 것도 속상하지만 말도 못할 만큼 창피했다. 이후 악착같이 돈에 대해 공부했다. 시장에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투자의 원칙을 갖게 되면서 여성이 드문 증권업계에서 이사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다. 딸아, 나는 네가 어떤 투자를 하든 힘들게 번 돈을 최대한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섣부른 투자로 돈을 잃지 않으려면 돈 공부부터 해야 한다. 일. 돈 모은다고 이 돈까지 아끼지 마라. 딸아, 재테크의 시작은 종잣돈을 모으는 것이다. A는 오백만 원, B는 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고 해보자. 투자로 이천만 원을 만들려면 A는 네 배의 수익률을 올려야 하지만 B는 두 배의 수익률만 올리면 된다. 그래서 종잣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필요한 자금을 모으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훨씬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종잣돈을 모을 때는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야 한다. 그런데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이 하나 있다. 아껴야 할 돈과 아끼지 말아야 할 돈을 구분해야 한다는 것이다. 아껴야 할 돈은 충동적으로 쓰는 돈으로 기분을 내기 위한 호캉스비, 비싼 외식비, 쇼핑비 등이다. 반면 절대 아끼지 말아야 할 돈은 경조사비다. 경조사비를 아껴서 잘 되는 사람은 본 적이 없다. 돈을 아끼려다가 사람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어야 한다. 자기 개발을 위한 학원비, 최소한의 문화생활비도 아끼지 말아야 한다. 너의 성장과 행복을 위한 여윳돈은 꼭 남겨놓길 바란다. 그 돈을 제외하고는 악착같이 모아라. 목돈 삼천만 원을 모으면 해냈다는 자신감과 그 과정에서 생긴 노하우 덕분에 이후 오천만 원은 금방 모으게 된다. 이. 서른 살이 넘었다면 독립을 권한다.
얼마 전 지인과 얘기를 나누다 안타까운 이야기를 접했다. 미혼인 그녀는 마흔이 넘으니 마음이 조급해져 작년에 집을 샀는데 그 아파트가 고점 대비 사억이나 떨어졌다고 했다. 생각보다 많은 싱글들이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다. 내 집 마련은 결혼 후 문제라고 생각하고 미루기만 하다 급하게 집을 사고 뒤늦게 잘못된 투자라는 걸 깨닫는다. 나는 네가 투자보다는 내 집 마련이라는 관점에서 일찍부터 부동산을 바라보았으면 좋겠다. 몇 가지 조언을 하자면 다음과 같다. 우선 만 삼십 세가 됐다면 독립을 고민해보길 바란다. 독립의 가장 큰 장점은 부모와 세대 분리가 되어서 내 명의로 직접 아파트 청약을 넣어볼 수 있다는 것이다. 혼자 살면 관리비와 수도요금, 가스요금을 직접 내게 되어 매월 지출해야 하는 고정비용과 생활비 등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도 기를 수 있다. 가급적이면 나는 네가 감당 가능한 예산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방을 구했으면 한다. 왜냐하면 거주는 네 삶의 출발점이기 때문이다. 지금은 한 푼이라도 아낄 때라며 출퇴근에 왕복 두 시간이 걸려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일 년에 이백오십 일 일한다고 하면 총 오백 시간을 길거리에 버리게 되는 셈이다. 좀 비싸더라도 회사와 가까운 곳에 방을 얻으면 매년 오백 시간을 운동에 투자하거나 영어 공부에 쓸 수도 있다. 나는 네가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서른이 넘었다면 너의 삶을 독립적으로 꾸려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 집 마련의 의미가 다르게 다가올 것이다. 삼. 처음부터 너무 워라밸에 목숨 걸지 마라. 딸아, 요즘 제트세대들이 취업하고 싶은 기업 일 위가 워라밸, 일과 삶의 균형이 보장되는 기업이라고 하더구나. 그런데 나는 네가 너무 워라밸에 목숨 걸지 않았으면 좋겠다. 입사한 후 사 년에서 오 년은 사회생활의 초석을 닦는 시기이다. 이때는 독하게 일을 배울 필요가 있는데 워라밸에 집착하면 주어진 일만 하기도 벅차게 된다. 회사는 야근을 하더라도 일을 배우고 싶어하는 다른 동료에게 기회를 더 줄 수밖에 없다. 그 동료는 그만큼 빠르게 실력이 늘게 된다. 나는 연령대별로 워라밸 비중을 다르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십 대에는 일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도록 하고 삼십 대에는 칠십 퍼센트, 사십 대에는 육십 퍼센트 정도 되도록 하는 것이다. 커리어에는 결정적 시기가 있다. 그때 무엇을 배우고 익혀 너의 것으로 만드느냐에 따라 오 년 뒤 너의 자리는 엄청나게 달라지게 된다. 한 번쯤 독하게 일에 매달려 끝장을 봐야 한다. 결국 최고의 투자는 너 자신에게 하는 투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여자들은 마흔이 넘는 순간 결혼을 했든 하지 않았든 자산을 만들어 놓지 않은 것을 가장 많이 후회한다고 한다. 마흔 넘어 후회하고 싶지 않다면, 마흔 넘어 초라해지고 싶지 않다면, 딸아, 지금부터라도 돈 공부 미루지 마라. 이십이 년 차 현직 애널리스트가 딸에게 전하는 돈과 인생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조언. 딸아, 돈 공부 절대 미루지 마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